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상희의 심리스튜디오 코너 속의 코너를 맡은 샤론정신건강연구소 김지아 실장입니다. 오늘은 엠비티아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엠비티아이 지난번에 했잖아요. 전 국민이 다 아는 건데 또 해요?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나 오늘은 성격 유형 심리검사로서의 엠비티아이를 바르게 알고 바르게 이용하자는 것이 오늘의 주제입니다. MBTI 바로 알기 탑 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 반드시 정식 검사를 사용해야 합니다. 인터넷에서 무료로 할 수 있는 MBTI 검사들이 있습니다. 최근 엠비티아이가 대유행하면서 일공삼공 세대들이 많이 이용하는 사이트인데요. 심지어 방송에도 자주 나와서 그 그림을 여러분도 익숙하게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 검사는 신뢰도와 타당도가 검증된 정식 검사, 올바른 검사가 아닙니다. MBTI 유형 구분만 가져왔고요. 분위기는 비슷해 보이지만 검사 내용도 엠비티아이와 다른 부분이 많습니다. 유형 뒤에요. A나 T가 더해진 거를 보고 더 뭔가 좀 정밀하고 세밀한 거 아닌가라고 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저작권 법적 분쟁을 피하기 위한 일종의 꼼수입니다. 이 사이트는 검증되지 않은 그 영국의 외국 회사에서 만들어진 것인데요. 그래픽이 조금 예쁘고 좀 세련됐다, 편안하게 누구나 무료로 검사를 쉽게 할 수 있다, 이런 장점 때문에 많이 이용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짝퉁 검사인 걸 알고 있지만 친구들이 다 했기 때문에 나도 동참했다라는 분도 계시고요. 온 가족이 이 사이트에서 검사를 하고 나신 다음에 상담센터에 연락하셔서 해석 상담해달라고 연락 오신 경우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정식 검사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대학생 경우에는 학생 상담센터로 가시면 되고요. 초, 중, 고등학생의 경우에는 학교에 있는 상담실 또는 지역에 있는 위센터나 청소년 상담센터에 가시면 무료로 검사하고 무료로 해석 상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방문한 고등학교가 있는데요. 학생들이 너무 가짜 MBTI 검사에 빠져있는 것이 심각하다라고 판단을 하셔서 학생 전체를 대상으로 MBTI 검사를 실시하셨고, 그리고 바른 결과를 알려주고 집단 해석 프로그램까지 실시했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쁘고 반가운 마음에 박수를 보내드렸어요. 일반인의 경우에도 상담센터를 이용하실 수 있겠고요. 인터넷에도 전문가분들이 검사하고 대면, 비대면 상담해 주시는 곳도 많이 있습니다. 한국 MBTI 연구소나 어, 어세스타 두 기관에서 교육과 전문가 정보를 안내하고 있으니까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연령에 맞는 검사를 사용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MBTI 검사의 대상 연령은 고등학교 일 학년부터 성인까지이지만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중학교 삼 학년까지는 CATi, 캐티라는 어린이 청소년 성격 유형 MBTI 정식 검사가 따로 있습니다. 단어와 문장에 대한 이해, 연령별 특징 등을 고려해서 만든 다년간의 연구를 통해 만들어진 검사니까 초등학교, 중학교 자녀를 두신 부모님께서는 자녀의 연령에 맞게 CATI 검사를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유치원생 자녀의 MBTI 유형이 궁금하다는 어머니들도 계시는데요. 아직은 좀 기질적인 부분이 더 큰 유아인 경우에는, 어, 성장한 후에, 좀 더 큰 후에 엠비티아이를 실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머니께서 검사를 하시고 유형을 충분히 이해하신 후에 자녀를 면밀히 지켜보시면서 어떤 유형의 모습이 보이나 찾아보시라고 저는 권해드립니다. 그래도 검사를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는 티씨아이 같은, 어, 기질 및 성격 유형 검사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셋째, 가장 자연스럽고 편안한 나의 모습을 나타내는 문항을 선택합니다. 어, MBTI 검사를 시작하기 전에 오리엔테이션 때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것이 선호성, 자연스러움, 편안한 나의 모습입니다. 자, 같이 한번 해볼까요? 손가락 깍지를 한번 껴보세요. 엄지손가락이 가장 위에 올라오죠. 저는 오른손 엄지가 가장 위에 올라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전, 어, 그러면 다시 반대편 손 엄지가 올라오도록 전체적으로 깍지를 바꿔 껴보세요. 느낌이 어떠세요? 좀 뭔가, 음, 좀 이상하죠? 예, 불편하고 손가락 느낌이 이상하고 어색합니다. 그러면 다시 원래 처음대로 껴보십시오. 아, 이거다. 편하다. 이게 좋네 싶으시죠? 네. 선호성을 이야기할 때 가장 많이 하는, 예, 일 중에 하나입니다. 이처럼 내가 가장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하는 행동, 결정, 마음가짐 등이 선호성이에요. 검사를 할 때 나의 위치, 지위, 타인들의 기대, 내 모습이 아니지만 익숙해져 버린 것들, 이런 것들을 신경 쓰면서 체크하지 마시고요. 가장 나다운 나의 모습에 체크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MBTI 검사는 선천적 심리 경향을 알아보는 자가체크, 비진단형 자기보고식 검사이기 때문이죠. 내 컨디션, 주변 상황, 원래의 내 모습과 내가 원하는 나의 모습, 이런 것에서 갈등할 때 결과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넷째, 좀 더 전문적인 폼 Q 검사를 추천합니다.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 나는 MBTI 할 때마다 다르게 나온다. 또는 늘 같은 유형이 나오기는 하지만 그 결과를 인정할 수 없고 의문점이 많다. 또는 나와 우리 가족들이 다 같은 유형이라고 하는데 유사한 점이 거의 없다. 이상하다.
마지막으로 나는 검사를 안 해봤는데 한 번에 제대로 된 검사 딱 하나만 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께 MBTI 검사 중에서 폼 Q 검사를 추천합니다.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하시는 검사가 폼 M인데요. 엠비티아이의 일반적인 검사인 폼 M은 구십삼 문항에 대한 반응을 에너지의 방향, 인식의 기능, 판단의 기능, 생활 양식 네 가지 선호 지표의 선호성을 나타내는 검사예요. 그런데 폼 Q의 경우에는 폼 M 검사를 다 포함하고 있고요. 그래서 총 백사십사 문항에 대한 반응을 네 가지 선호 지표, 폼 M의 것, 그거와 더불어서 이십 개의 다면 척도가 쫙 나옵니다. 여기 그림 보이시죠? 그래서 폼 M에서는 결과가 같을 수 있지만 폼 Q의 다면 척도까지 살펴본다면 개인마다 큰 차이가 있습니다. 개인의 역사까지 다 고려한다면 같은 사람은 하나도 없는 거죠. 폼 M과 폼 Q 모두 검사지로도 가능하고 온라인 검사도 가능합니다. 이왕 검사하신다면 폼 M을 추천합니다. 헉, 그래서 그랬던 거였구나. 이제까지 불편하게 느껴졌던 궁금증들이 확 풀리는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다섯 번째, 검사 결과 유형이 최적 유형이나 참 유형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MBTI 정식 검사를 하고 난 후 내가 만나게 되는 유형을 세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검사 결과로 나오는 말 그대로 검사 결과 유형. 두 번째는 검사 결과 유형을 바탕으로 해석 상담을 통해서 나한테 맞는, 자신에게 맞는 유형을 결정하는 최적 유형. 세 번째는 각 유형의 주기능, 부기능, 삼 차 기능, 열등 기능의 역동을 살펴보면서 진정한 자신의 유형을 알아보는 참 유형이 있습니다. 엠비티아이를 하고 나면요. 대부분 피검자들은 검사 결과 유형이 최적 유형과 일치합니다. 그런데 열 명 중 두 명에서 네 명 정도는 검사 결과가 최적 유형과 일치하지 않습니다. 이런 분들도 네 가지 선호 지표 중에서 세 가지는 일치하지만 한 가지 선호 지표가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한 대로 자기 보고식 검사로서 검사에 대한 다양한 변수가 존재하고요. 이에 대한 영향을 많이 받아서 선택에 혼란을 겪기 때문입니다. MBTI 검사를 제대로 활용하고 나에게 적용하고 싶으시다면 검사 결과 유형을 바탕으로 해석 상담을 통해서 자신에게 맞는 유형을 결정하는 최적 유형을 꼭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여섯 번째, 전문가에게 해석 상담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검사를 시작하기 전에는 매우 관심과 열정을 가지시던 분들이 검사 결과를 받고 난 다음에 너 뭐야? 어, 나 이거야. 우와, 재밌다 하고 끝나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결과지를 잘 읽어보면 어, 아닌데? 이상한데? 내가 이렇다고? 이렇게 생각해 본 적은 없으신가요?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합니다. 프로파일에서 그런 부분을 체크하시고 깊이 생각하시면서 어, 상담 때 전문가 선생님과 이야기를 나눠보십시오. 해석 상담에서는 결과 유형에 대한 설명도 하지만 이 결과가 나온 자신의 히스토리, 삶의 방향과 태도, 어려운 문제점 등을 다루면서 더 깊은 자기 이해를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앞에서 말한 최적 유형을 찾고 참 유형을 알아가는 것도 이렇게 해석 상담을 통해서도 더 잘 할 수가 있습니다. 나 자신에 대한 검사를 했는데 자세하게 결과 내용 설명을 들어야 되잖아요. 바르게 이해하고 앞으로 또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 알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개인의 역사는 유형으로 절대 구분을 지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전문가와 해석 상담의 중요함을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일곱 번째, 열등 기능에도 관심을 갖고 강화시키고 성장시켜 줍시다. 어, 엠비티아이에서는 주로 자신의 성격의 강점, 장점, 주기능적인 부분, 드러나는 부분들을 더 많이 언급을 합니다. 가장 많이 발휘되는 주기능과 그를 돕는 부기능, 삼 차 기능과는 달리 무의식에 존재하는 가장 덜 발달된, 가장 잘 드러나지 않는 열등 기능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나의 몸과 마음이 건강한 상태일 때는, 편안한 상태일 때는 주기능이 잘 발휘가 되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열등 기능의 면이 올라오면서 불편하고 힘들고 어려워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열등 기능에 더 많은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나를 탐색하고 나를 이해하고 인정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열등 기능을 강화시키는 트레이닝도 있어요. 그래서 어, 열등 기능도 성장하고 성숙된 모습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요, 엠비티아이에서는 이 부분까지 잘 다루면서 나의 참 유형을 찾아가는 과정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덟 번째, 성격 유형의 틀에 갇혀 나와 타인을 라벨링하지 맙시다. 예전에 제가 어느 기관의 직원 워크샵에 MBTI 검사하고 강의를 한 적이 있어요. 미리 이제 온라인으로 검사를 진행하고 결과를 드린 후에 충분히 읽어보시고 만납시다 했어요. 강의 날 이제 저를 만나자마자 담당자분이 그러시는 거예요. 저하고 부장님하고 같은 유형이 나왔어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믿을 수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이라고요. 막 이러시지 않나? 또 좀 있다가는 그런데 역시 우리 팀 구십 퍼센트가 에스티더라고요. 그러니 이제까지 그랬던 거였어요. 아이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강의실 들어갔는데 벌써 유형별로 막 구분을 짓고 계시는 거예요. 거봐 거봐, 우리는 에스티가 많아서 이래. 봤지 봤지? 나 완전 이야. 그러니까 다들 이해해야 해. 뭐 참아.
또 뭐 역시 T들이 아무런 준비도 안 해왔네 선생님 이러고 계시더라고요. 약간 보통 그런 분위기들이 좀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첫 인사 때 그런 표현을 씁니다. 여러분, 그런 생각, 그런 말씀, 그런 행동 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더 좋은 도움이 되는 표현들과 행동을 음, 좀 전해드리려고 왔습니다. 라고 인사를 하죠. MBTI 결과 유형이 정말 내 모습과 같게 나오고 다른 사람들의 유형도 알게 되니까 재밌고 신기하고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결정론으로 야, 나 이래 어쩔 거야. 그러니까 네가 그랬던 거야. 이런 식으로 낙인화하거나 라벨링하지 말아야 합니다. 엠비티아이의 열풍을 지켜보고 체감하는 MBTI 전문가, 상담심리사, 건강정신의학과 선생님들 다들 우려하는 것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성격 유형의 틀에 갇혀버리지 마시고 나의 유형을 통해서 나와 타인을 이해하는 통로 또는 나의 자기 이해 출발 지점으로 열여섯 가지 유형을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홉 번째, 성격 유형 검사의 종류는 다양합니다. 그런데 저는 티씨아이 검사와 MMPI 검사를 조금 더 추천하는 편입니다. MBTI 이외에도요, 애니어그램, 디스크, 티에이 교류 분석, 빅파이브 등 검사들을 많이 하시죠. 그런데 상담 현장에서는 방금 언급한 검사보다 더 신뢰하는 검사가 있습니다. 진단형 검사 중에 대표적인 그 엠엠피아이 투 다면적 인성 검사가 있고요. 또 티씨아이 기질 및 성격 검사, 그리고 어, 에스씨티 같은 문장 완성형 검사를 추가해서 검사하는 것이 성격, 정서, 인성 부분에서 나를 좀 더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그런 검사가 되겠습니다. 그래도 그 중에 하나를 꼽으라면 성격 검사 중에서는 티씨아이 검사를 제일 일 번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유아, 아동, 청소년, 성인 모두 다 검사가 가능하고요. 온라인 검사도 되고 비용도 저렴하고 시간도 십오 분 이내로 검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심리 검사를 의뢰하실 때 방송에서 나온 검사, 요즘 유행하는 검사, 주변에서 하더라 하는 검사, 그런 것들을 고르지 마시고요. 우선 초기 면접을 통해서 상담사하고 충분히 검사받고자 하는 이유, 목적을 나눠보신 뒤에 적절한 검사를 안내받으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마지막 열 번째는 깜짝 이벤트. 엠비티아이에 대한 여러분의 경험과 소감을 듣는 자리로 제가 빈칸으로 잠시 남겨두겠습니다. 영상을 보신 분들의 엠비티아이에 대한 의견, 영상을 보고 느끼신 점, MBTI 관련된 경험과 에피소드들, 엠비티아이에 대한 관심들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제가 한 달 후에 한 분을 선정해서 MBTI 폼 Q 검사와 해석 상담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는 다음에 심리 스튜디오에서 다룬 주제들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